아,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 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이에요. 토요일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자, 유다왕 연대표를 잠깐 볼 건데 어, 길게 안 하고 중요한 것만. 우선 그 다윗하고 그 다음에 어, 솔로몬 이렇게 해서, 자, 우선 다윗을 좀 보겠어요. 다윗. 우선 이제 사울왕 통치 기간을 좀 먼저 보면 사울왕은 천삼십, 천일공일, 그래서 한 삼십 년 통치. 여기 보면 이십 년밖에 안 돼요. 요, 요 통치 기간이 이십 년. 자, 다윗 왕, 다윗 왕 천일공일 또 구백칠십 년까지 통치했다. 출생은 천사십 년, 그러니까 삼십 세에 헤브론에서 칠 년 통치를 시작했고, 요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에서 나머지 삼십삼 년 동안, 요 기간 동안에 삼십삼 년간 통치했고, 칠십 세에 사망했다. 사망은 구백칠십 년 기원전 구백칠십 년. 또 사마 오에사 역대상 이십구에 이십칠. 그 다음에 어, 솔로몬은 솔로몬은 통치 기간이 솔로몬 통치 기간이 여기. 자, 솔로몬은 구백칠십 년부터 시작을 해서 구백삼십 년, 다윗이 구백칠십 년에 사망했기 때문에 솔로몬은 구백칠십 년부터 구백삼십 년까지. 솔로몬 출생은 구백팔십육 년 추정하고 있고 사십 년 통치했고 오십육 세 솔로몬이 사망했다. 구십, 구백삼십 년에. 그래서 어, 솔로몬이 오십삼 세쯤 왕위를 물려주고 솔로몬이 오십삼 세쯤 말년에 전도서를 기록했다고 이렇게 주장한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솔로몬까지 하고 또 솔로몬의 이제 어 여기 보면은 여기 솔로몬의 통치 기간, 솔로몬의 구백칠십에서 구백삼십 년도, 구백삼십 년 기원전, 솔로몬 성전 건축 시작한 것이 솔로몬 재위 사 년, 재위 사 년이면 구백육십육 년 기원전에다가 사백팔십 년을 하면은 요게 출애굽 연도가 돼요. 천사백사십육 년 출애굽 연도. 자, 일단은 여기까지.